오늘 낭독할 책은 고등학생을 위한 경제학 입문입니다. 지은이 오시오 타카시, 일본의 경제학자, 1960년 일본 교토 출생, 83년 동경대 교양학부 졸업, 2002년 오사카 대학 박사, 일본 경제기획청 등을 거쳐 현재 이치바시 대학 경제연구소 교수 전 소장. 이 책은 총 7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서문, 경제학을 배우기 전에 1장, 수요와 공급을 결정하는 방법, 2장, 시장 메커니즘의 매력, 3장, 왜 정부가 필요한가, 4장, 경제 전체의 움직임을 파악한다, 5장, 돈이 도는 방법을 찾는다, 6장, 세금과 재정의 본질을 생각한다, 7장, 세계로 눈을 돌리다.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 5장, 돈이 도는 방법을 찾는다 부분이었습니다. 낭독하겠습니다. 돈의 역할을 생각한다. 왜 사람들은 돈을 가지려고 하는가? 돈은 왜 필요한지 우선 원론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돈의 역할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답은 그것으로 내가 좋아하는 재화나 서비스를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돈이 없으면 우리는 물물 교환에 의존해야 합니다. 그런데 물물 교환은 의외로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메라를 시계와 교환하고 싶다고 합시다. 그런데 교환 상대를 금방 찾을 수 있을까요? 세상에는 시계를 팔고 싶은 사람은 많겠지만 카메라와 교환하고 싶은 사람을 찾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마침 그런 사람을 우연히 발견했다고 해도 난 내 시계와 너의 카메라를 교환하고 싶지만 이것은 내가 원하는 제품이 아니야 라고 하는 경우에는 또다시 다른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물물 교환은 교환 당사자 간의 의도가 일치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경제 거래는 잘 돌아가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거나 다 교환할 수 있는 돈이라는 수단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앞에서 든 사례와 같이 시계를 사고 싶은 사람은 먼저 카메라를 팔아서 돈을 가지고 시계를 팔고 싶은 사람을 찾으면 됩니다. 시계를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카메라와 교환하는 것보다는 시계를 팔아서 얻은 돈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물건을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처럼 돈은 효율적으로 원활하게 물건을 교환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교환수단으로서의 돈에 대한 수요는 경기가 좋아지고 거래가 활발해질수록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돈이 교환의 수단이 되면 돈에 따라 각각의 재화나 서비스의 가치를 표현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물물 교환 때는 지우개 1 한 개로 연필 세 자루를 교환할 수 있었다고 합시다. 즉 지우개 한 개는 연필 세 자루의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 연필 한 자루에 100원이라는 가격을 매겼다고 합시다. 이때 지우개 한 개에는 연필 세 자루의 가격, 즉 300원이라는 가격이 붙게 됩니다. 연필 한 자루에 1000원이라는 가격이 붙어 있으면 지우개는 한 개에 3000원에 거래됩니다. 통화의 단위가 원화가 아니라 달러나 유로여도 돈이 재화나 서비스의 가치를 표현한다는 점에서는 같습니다. 부를 저장하기 위한 수단. 그러나 돈은 교환의 수단으로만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부를 저장한다는 또 하나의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수중에 들어온 돈을 다 쓰지 않고 일부 남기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그 돈을 쓸 수 있습니다. 돈 자체는 물리적으로는 휴지 조각에 불과하지만 나중에 쓸 수 있으니까 그 자체로 가치가 있습니다. 돈이 있기 때문에 쇼핑을 나중으로 미루는 것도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물론 부를 저장하는 방법은 돈 말고도 많습니다. 어떤 회사의 주식이나 채권 등의 금융자산, 토지나 아파트 등의 부동산으로도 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럼 왜 굳이 사람들은 돈으로 부를 저장하려고 할까요? 돈의 장점은 가지고만 있어서는 아무런 수익이 나지는 않지만 불확실성이 없다는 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그 회사가 도산하면 휴지 조각이 될 위험이 있지만 돈은 그런 위험이 없습니다. 물론 주식이 100% 확실히 오를 거라는 보장만 있으면 모든 돈을 주식으로 바꾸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겠지만 그런 상황은 오지 않을 것입니다. 게다가 돈은 바로 쓸 수 있다는 편리함, 이것을 유동성이라고 합니다. 재화나 서비스를 쉽게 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른 자산은 돈으로 바꾸지 않으면 쓰기 어렵고 돈에 비해 유동성도 떨어집니다. 우리가 불확실성을 좀 더 줄이고 유동성을 확보해 두려면 돈이 가진 부의 저장 수단으로서의 역할이 기대되는데 그러려면 다음 두 가지 사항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로 돈은 확실히 불확실성이 없다고 단언할 수 없습니다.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1년 후에 재화나 서비스의 가격이 평균 10% 상승하면 돈의 가치는 약 9.1% 낮아집니다. 그러나 1년 뒤 물가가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돈의 가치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것입니다. 다만 돈 이외의 금융자산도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어디까지가 돈인가? 돈의 정의. 두 번째로 돈에는 유동성이 있다고 하는데 그때의 돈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에 넣어둔 예금은 좀 번거롭기는 하지만 ATM에서 언제든지 현금으로 인출할 수 있습니다. 현금이 아니더라도 신용카드나 전자화폐로 혹은 무현금 결제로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디까지 돈이라고 정의할 것이냐는 문제가 나옵니다. 정부는 유동성과 금융기관의 차이를 고려하여 돈의 정의를 다루고 있습니다. 시중에서 돌고 있는 돈의 공급량을 통화재고라고 하는데 이 통화재고의 정의를 유동성에 주목하여 넓혀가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좁은 의미에서의 돈은 현금입니다. 이 현금으로 바로바로 바꿀 수 있는 은행의 보통 예금이나 당좌예금을 추가한 것을 M1이라고 합니다. M1에 정기예금이나 CD 등을 추가한 것이 M2나 M3입니다. 정기예금은 만기까지 맡겨둘 필요가 있기 때문에 보통 예금 등에 비해 유동성이 떨어집니다. 또한 CD는 은행에 맡기는 큰 손들의 예금으로 타인에게 양도할 수 있는 예금을 말합니다. M2와 M3의 차이는 예금을 취급하는 금융기관의 차이입니다. 이러한 지표 중 중앙은행이 금융정책을 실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시하고 있는 것은 M2인데 시장 관계자들은 M3도 마찬가지로 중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M3의 기타 금융자산을 포함한 더 넓은 범위의 통화재고를 광의 유동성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신용카드나 전자화폐, 무현금 결제는 기본적으로 현금이나 예금이 그 베이스에 있기 때문에 통화재고의 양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행동 변화를 통해 통화재고에 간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있습니다. 네, 오늘 저는 고등학생을 위한 경제학 입문의 일부를 낭독을 해봤는데요. 일부를 낭독을 해드렸지만 이 책은 경제 전체를 한 번에 좀 꿰뚫어 보게 해주는 그런 입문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요 공급, 시장 메커니즘, 뭐 금리, 금융정책 등 굉장히 우리가 어려울 것 같지만 어렵지 않게 저자는 풀이해 놓았습니다. 고등학생을 위한 경제학 입문, 지은이 오시오 타카시, 출판사는 노엔북입니다.